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운동생화학실 석사과정 박수홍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연구의 제목은 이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이 젖산 섭취가 반복된 고강도 운동 후 성인 남성의 집행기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래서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의 배경 및 필요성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 그래프는 이제 제일 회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의 월드컵에서 계측, 기측된 그 골 득실점 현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반부 대비 후반부에서 더 많은 득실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우측 표는 이천이 년 시행되었던 Brazilian 유이십 축구 챔피언십 리그에서 이제 기록된 심판의 이 판정 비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전반부 대비 후반부에 이 오심 비율이 약 육 퍼센트가량 증가했다는 사실을 통해 이제 이것을 종합하여 스포츠 경기 전반에 비하여 후반부에 심판 그리고 선수의 퍼포먼스가 감소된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러한 퍼포먼스는 크게 신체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인지적인 퍼포먼스로도 이렇게 분류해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중 복합적 인지 과정의 집행 기능은 선수의 우수한 퍼포먼스를 예측할 수 있는 요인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거는 일본 축구 리그 그 유스 프로그램에 통과한 선수 그리고 그렇지 못한 선수의 집행 기능을 평가한 결과인데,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그 통과한 선수의 집행 기능이 유의하게 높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죄송합니다. 이게 피피티가 전달드린 게 깨져서 나오는데 이제 설명드리자면 그 퍼포먼스의 감소 요인으로는 피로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피로는 인지적인 기능의 이제 인지적인 기능 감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신체적인 퍼포먼스의 감소 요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는데, 좀 더 이제 피로를 살펴보면 신, 피로를 살펴보면 그 중추 피로 그리고 말초 피로로 나누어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인지 기능과 관련되어 있는 중추 피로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신호 전달을 위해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고 그 수송체가 작용하게 됩니다. 이때 뇌에서 에너지를 요구하는데 우리 신체가 그 에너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중추 피로가 발생하고 더 나아가 인지 기능의 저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운동 시 우리 뇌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원은 어떤 것이 있으며 더 선호될까요? 그래서 그 답은 젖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혈류를 통해 글루코스와 lactate가 뇌로 들어오며 이때 lactate는 엠씨티를 통해 이렇게 전달되며 필요시 피루브산으로 전환되어 티씨에이 회로를 거쳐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안정시와 다르게 운동 상황에서 이 뇌는 글루코스를 대신하여 이 astrocyte의 lactate 대사를 통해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또한 이제 밑에 figure를 보시면 운동 강도가 점진적으로 maximal로 증가함에 따라 이 젖산의 사용률이 증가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선행 연구에서는 임상실험에서 정맥에 젖산을 직접 투입하였을 때 주사 시 혈중 젖산이 유의하게 증가함을 확인하였고, 또 운동과 mimic하였을 때 더 혈중 젖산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이 뇌에서의 젖산 흡수량을 확인한 결과 이렇게 혈중 젖산과 비례하여 뇌에서의 젖산 흡수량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같은 시간대에 글루코스가 뇌에서 흡수되는 양을 보았을 때에는 오히려 감소하는 것으로 보아 이 운동 상황에서 뇌는 좀 더 젖산을 선호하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그럼 어떤 강도의 운동, 형태의 운동이 이 젖산을 좀 증가시키고 또 더 나아가서 인지기능과 관련이 있을까라는 선행 연구에서는 이제 이 연구에서는 육십 도의, 아, 육십 퍼센트의 브이오투 피크 강도로 중강도 운동과 그리고 고강도 인터벌 훈련을 비교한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강도 인터벌 운동 후 혈중 젖산 수치가 유의하게 높게 나타났으며, 더 나아가서 이 인지기능의 간섭 점수, 즉 이 간섭 점수가 높으면은 인지기능이 더 떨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한 그룹이 더 좋은 인지기능을 나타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향상된 혈중 젖산과 인지기능은 반복된 두 번째 세트의 운동에서 감소한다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두 번째 운동 후 첫 번째 운동과 비교했을 때 뇌의 젖산 흡수량이 감소하였고, 더 나아가서는 이 집행기능 또한 이렇게 감소하는 것으로 보아 이 두 번째 운동을 통해 이 혈중 젖산이 감소하고 그리고 인지기능이 감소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행 연구에서는 이제 젖산뿐만 아니라 운동으로 인해 심리적 변화 그리고 비디엔에프 수치 등의 변화가 인지기능과 관련 있다는 이런 결과들이 존재하여 이, 이것들을 통해 젖산과 인지기능의 인과관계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였습니다. 또한 대부분 연구가 신체적인 퍼포먼스에 초점을 맞추었고, 이 젖산 섭취를 통해 인지기능 개선 효과에 초점을 맞춘 휴먼 연구는 부족한 실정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제 반복된 고강도 운동, 고강도 인터벌 운동으로 그 뇌에서 사용되는 이 젖산, 에너지원 젖산이 감소되며 이것은 중추 피로를 일으킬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집행기능 또한 감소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런 데 있어 이 두 번째 운동 중 젖산 섭취를 직접적으로 하면서 이것이 감소된 젖산 수치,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집행기능의 향상, 즉 뇌 기능 개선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확인하고자 실험을 설계하고 진행했습니다. 연구 방법 및 절차입니다.
전, 전반적인 연구 절차이고 실험 칠 일 전 사전 screening을 통해 대상자의 운동 강도를 설정하였습니다. 그 후 무작위 배정을 통해 실험군 여섯 명, 대조군 다섯 명을 선정하였고 실험 당일 두 번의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실시하였으며 두 번째 운동 십 분 시점에 젖산이 포함된 음료를 섭취하고 그리고 대조군은 그냥 보통 음료를 섭취하였습니다. 그리고 실험에 측정된 변인은 오른쪽 표에 나와 있습니다. 사전검사 때 운동 강도 설정은 이제 이전에 나왔던 논문을 바탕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부하에 맞춰 그 대상자가 육십 알피엠을 삼십 초 이상 유지 못할 때까지 이렇게 강도를 높여갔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자가 그 상태를 유지하지 못할 그 직전의 강도를 그 대상자의 운동 강도로 선정하였습니다. 실험일 당일 전반적인 실험 프로토콜 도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처음 운동 시작 전 basal 상태의 혈중 젖산, 그리고 혈당, 그다음에 Stroop test 같은 변인들을 측정하였고 이 분의 저강도 운동 그리고 삼 분의 고강도 운동을 혼합하여 이렇게 이십 분 동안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 삼십 분의 휴식 시간을 가졌는데 그 휴식 시간 중 매 십 분마다 같은 변인들을 계속 측정을 하였으며 이것을 두 번 반복하였기 때문에 총 열 번의 변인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 십 분 시점에서 실험 음료를 섭취하였는데 이제 같은 실험 음료를 섭취하였고 그중 이제 차이점은 식용 등급 젖산 수용액을 추가한 것을 이제 실험군에 추가하여 섭취하게 하였습니다. 이때 양은 총 음료 양의 천분의 일 정도의 볼륨을 사용하여 시-, 실험군에 섭취하도록 하였습니다. 집행기능은 Stroop test를 통해 진행하, 진행하였습니다. Stroop test는 인지능력 검사 중 특히 억제 능력을 검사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neutral task, 그리고 congruent task, incongruent task 이렇게 세 가지의 task가 랜덤하게 나오는데 이것들을 수행함으로써 대상자의 반응 시간, 정확도, 그리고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간섭 점수를 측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연구 결과입니다. 대조군과 실험군 간의 일반적인 특성에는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혈중 젖산을 확인했을 때 이제 두 번째 운동 십 분 그리고 이십 분 시점에서 실험군이 유의하게 높은 젖산 수치를 기록 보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첫 번째 세트와 두 번째 세트 간의 변화량을 확인했을 때에는 이제 실험군이 운동 이십 분 시점에서 첫 번째 세트 대비 두 번째 세트에서 더 높은 혈중 젖산을 보이는 경향성을 나타났습니다.
심혈관 및 혈액 변인 비교에서는 혈당 수치는 두 번째 운동 직후 실험군이 유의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맥박이나 혈중 비디엔에프 수치에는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Stroop test 결과입니다. 그래서 먼저 반응 시간에는 어떠한 그룹 내 그리고 그룹 간의 차이는 없었으며 정확도는 운동 후 이십 분 시, 이십 분이 되는 시점에 첫 번째 세트와 두 번째 세트를 비교하였을 때 좀 더 향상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해석해보면 실험군은 이제 Stroop test의 정확도가 두 번째 세트에서 좀 더 증가되었고 반면에 대조군은 하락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산된 간섭 점수를 확인하였을 때는 이제 세트 간 변화량, 그래서 일 세트와 이 세트의 차이를 보았을 때 운동 이십 분 시점에서 이렇게 간섭 점수의 차이가 더 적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뜻은 이제 인지기능, 향상된 인지기능을 이 실험군은 좀 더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젖산과 이런 집행기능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간섭 점수와 혈중 젖산과 부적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해보면 혈중 젖산 수치가 높을수록 집행기능이 높을 가능성이 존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를 정리해보자면 이제 젖산이 더 추가된 음료를 섭취한 그룹이 대조군 대비 그 집행기능 점수가 유의하게 높았으며 또한 혈중 젖산 수치가 높은 경향성을 나타내었습니다. 또한 이런 젖산이 추가된 음료를 섭취한 그룹이 운동 직후 혈당이 유의하게 높게 나타났으며 더 나아가서 이제 집행기능과 젖산의 이런 부적 상관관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의 고강도 인터벌 운동으로 인해 이제 혈중 젖산이 감소되고 더 나아가 집행기능의 감소가 일어나는데 이때에 있어 이 중간 시점에서의 젖산 섭취 자체가 이러한 감소를 좀 더 완화시켜 줄 수 있다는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연구에서는 선행 연구와 유사하게 이 대조군에서 두 번째 운동 후 젖산 그리고 집행기능이 감소하는 경향성이 나타났으며 또한 이제 마우스 모델에 직접적으로 lactate를 주입한 결과와 유사하게 이제 저희는 젖산을 직접적으로 섭취를 하였고 그것처럼 이제 인지적 개선이 선행 결과와 일치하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일성 운동으로도 비디엔에프가 증가한다는 선행 연구가 있었는데 본 실험에서는 그러한 차이는 보이지 못했습니다. 연구의 제한점으로는 샘플 수가 부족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으며 또 젖산 섭취 후 이 뇌에서의 직접적인 뇌 젖산 흡수량을 확인하는 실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렸지만 그 젖산 섭취에 있어 적정한 농도 그리고 시점에 관한 연구가 부족하여 이제 저희의 pretest를 통해서 이렇게 선정을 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점이 좀 제한점으로 작용될 수 있을 것 같으며, 이 실험 음료로 사용된 음료 자체에도 일정량의 젖산 칼슘이 포함되어 있어 이 두 그룹 간의 어떤 차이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행기능 검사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것이 있겠지만 Stroop test 하나로만 제한을 했다는 게 좀 연구의 제한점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는 이제 논문화되어 이천이십 년도 영양학회지, 한국운동영양학회지에 실렸으며, 이제 이 논문은 사진 우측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조혜성 선생님의 이제 졸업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실험실 원들이 같이 연구를 진행하며 도왔으며, 이제 연구의 책임자는 저희 문효열 교수님이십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Stroop test를 제공해 주시고 이제 조언해 주신 장혁기 교수님께 감사의 인사드리며 이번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박수홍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발표 감사드립니다. 오늘 lactate의 기능에 대해서 새롭게 많이 알아가는 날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 제가 지금 젖산이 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집행 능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혹시 지금 플로어에 계신 선생님들 중에 어, 조언해 주실 부분이나 내지는 어떤 질문 있으시면 저희 지금 시간 여유가 조금 생겨서요. 어, 한두 분 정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차의과학대학교 이민철입니다. 예, 훌륭한 발표 예, 감사드립니다. 어, 개인적으로 학부생인데 저희 <laughs> 예, 서울대 가서 좋은 연구 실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 예, 뿌듯하고 자랑스럽네요. 예. 어, 관련해서 이런 이제 그 중추피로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고 아주 복잡한 기전으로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아마 그 에너지 대사, 뭐 에너지 고갈 관련해서 이런 이제 lactate가 에너지 보충을 한다라는 어, 개념으로 접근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뭐 이전에도 최근에 이런 이제 뇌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글라이, glucose가 어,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는데, glucose 이외에도 이제 glycogen이라든지 젖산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라는 뭐 연구 보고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어, 뉴런과 이제 astrocyte shuttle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발표가 되면서 이제 그 중추 피로를 저해하는 에너지원에 대한 어, 보고들이 지금 많이 <laughs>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관련해서 왜 이 젖산이 중요한 건지, 차라리 이제 대조군으로 이제 아무것도 섭취를 하지 않는 그룹이라든지 어, glucose를 섭취하는 군을 조금 설정했으면 좀 더 드라마틱한 어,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한번 예, 여쭤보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 먼저 이제 젖산을 선정한 이유는 이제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어, 저희가 이제 조사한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젖산이 좀 더 이런 젖산의 기능적인 측면을 파고들고자 하면서 이렇게 접근을 했던 거라, 이렇게 조언 주신 것처럼 직접적인 뭐 글루, 대조군의 글루코스 아니면 이제 섭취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더 추가했으면은 풍부한 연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조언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